자, 지금부터 그럼 재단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재단을 할 때 저는 오늘 그 재단칼을 이용할 텐데요. 재단칼은 그 일반 재단가에 비해서 이 원단을 안 흔들리게끔 하고 또 정확하게 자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해 보시면 편리하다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재단칼 쓰실 때는 반드시 이 sewing 자가 있어야지 작업이 훨씬 더 수월하시고요. 그리고 바닥에는 반드시 어, 커팅 매트를 별도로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 시중에 있는 문구용 같은 경우는 이 재단 칼 자체가 잘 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재단 칼, 로터리 칼 전용의 매트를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재단을 할 텐데요. 지금 앞판에 지금 밑단부터 할 텐데, 일반적으로 이 밑단 부분을 저희는 오늘 시보리를 처리를 할 건데, 시보리를 처리를 안 할 경우에 시접이 좀 더 필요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일 센티미터 시접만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여기에 시보리가 연결될 거니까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끝에서 완성선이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일 센티미터를 이렇게 나가서 쭉 재단하시는데, 여러분들 어, 재단할 때 보면 골선이란 게 있어요. 골선이란 거는 어, 원단을 두 겹을 마주보고 대신 다음에 어, 그걸 한 번에 잘라줘서 이 중심선 기준으로 대칭이 되게끔 재단하는 방법을 골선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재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곡선 부분 같은 경우는 모든 곡선은 직선의 합이다라는 공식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시다가 곡선이 꺾이는 부분에서는 자를 살짝씩 돌려서 각도를 이렇게 돌리셔서 재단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재단을 먼저 하시고요. 맞춤점 표시를 할 텐데요. 맞춤점 같은 경우는 어, 아까 설명한 것처럼 지금 이 맞춤점들을 사인펜 초크로 이렇게 표시를 하신 다음에 지금 이런 검정색 부분 잘 안 보이시겠죠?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하얀색 초크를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맞춤점 부분에 오 밀리미터 정도의 가위밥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위밥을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뒷판이랑, 어, 앞판도, 어, 앞판, 지금 앞판 재단하셨으니까요. 뒷판도 재단하시고, 그리고 소매도 재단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 보시면 이렇게 중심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선으로 삼, 이 밀리미터 정도로 이렇게 가위밥을 주셔가지고 자르고 나면 여기가 V자 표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중심선 같은, 골선 중심선 같은 경우는 다 이런 식으로 가위밥을 주셔가지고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옆에 맞춤점과 이 그 소매와 달림선의 맞춤점, 그리고 앞 중심의 가위밥 등등을 다 표시하셔가지고 앞판과 뒷판 골선으로 재단했고요. 자, 그리고 소매도 두 겹을 겹쳐서 이렇게, 어, 두 장을 이렇게 재단했습니다. 그래서 소매도, 어, 시접들을 전부 다 일 센티미터로 해가지고 재단했습니다. 이 소매 끝 같은 경우도 시보리가 달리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를 했고요. 만약에 시보리를 안 달리게끔 디자인하실 경우는 최소한 이 센티미터 이상 시접을 두셔가지고 접어서 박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펼쳐놓으니까 꼭 무슨 장어 같은데요. 자, 이 부분은 소매, 소매를 골선으로, 이 가로선을 기준으로 골선에서 두 장 재단했고 중심점이라든가 이런 것들 표시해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목 부분입니다. 목 부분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앞쪽과 뒤쪽을 반드시 표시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틈 보이시죠? 가위밥. 이런 가위밥들도 이렇게 주셔가지고 지금 목둘레 시접, 어, 시보리도 좀 준비했고, 이건 허리 부분 시보리입니다. 허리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지금 그 가위밥들 다 주셔가지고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부속은 준비됐고 지금부터는 봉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